어머니시죠?
뭐가?
아니면 범인을 잡아야죠. 이번엔 진짜 신고합니다.
아니, 노 선생 원래 그렇게 신고 정신이 강했던가? 뭘 그렇게 툭하면 신고를 한대? 아니, 병원의 원장, 부원장 다 사라졌는데 그럼 어떻게 해? 누가 봐도 의심 살 일이지.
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문을 닫아요? 몰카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는 게 더 의심할 일이죠.
어떻게 너는 점점 더 매기는 기술이 느는 것 같다?
아니, 이렇게 일을 더 크게 벌이시고 절 또 속이시는 거예요?
또? 뭘 내가 또?
대체 저한테 숨기고 계신 게 뭐예요?
언젠가 노 선생 이상한 메시지 받았다고 했지?
네.
최검사 49재에 내가 받은 메시지야. 최검사 죽음이 내 소설과 관련이 있다는 글을 쓴 사람일 거야.
소설 내용하고 똑같긴 하던데요, 뭐.
너 아직도 나 의심하니?
사실 그 전에도 이상한 택배가 왔었어요. 가족 사진이랑 비둘기 인형이요.
목이 잘려있든?
네, 맞아요.
그냥 뭐 뻔한 클리셰잖아. 내 소설처럼 최검사를 죽였다는 것처럼 그냥 뻔한 클리셰라고. 이거 한번 볼래?
설마 재진 씨가...
아니지. 아니야. 노 선생 알잖아. 우리 재진이 그런 사람 아니잖아.
아, 모르겠어요. 재진 씨가 어떤 사람인지.
아직도 모르겠어? 우린 함정에 빠진거야.
함정이요? 그럼 그게 누군데요? 우리 함정을 판 사람이.
아니, 그걸 내가 어떻게 다 알아? 그건 모르지, 나도. 그냥 확실한 건 우린 함정에 빠졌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지.